네, 안녕하세요. 코인미디어 송유나입니다. 자, 이 에스티피 코인 제가 오늘 독점으로 입수한 소식이 있어서 영상을 급하게 좀 켰는데요. 에스티피 금일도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우리 여러분들이 현 시점에 반드시 아셔야 되는 내용 준비해 왔으니까요. 꼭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우리 에스티피 홀더님들을 위한 재단의 보상 선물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꼭 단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에스티피 코인 최근 흐름 살펴보시면 정확히 사월 초 중순 이후부터 이 오십 원대 라인 지지 받아주며 현재 꾸준히 우상향하는 아주 좋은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가 정확히 한 달 전인 사월 육일날 우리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결과 그대로 현재 흘러가고 있는 모습인데, 자, 이 부분 다시 한번 잠깐 보고 가시면 제가 사월 육일날 올려드렸던 영상이고요. 이 에스티피 가격대 보시면 얼마죠? 오십오 원입니다. 이 최저점 부근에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직접 입수한 에스티피 재단에서 준비 중인 신규 프로젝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 부분 잠깐 보고 가시면 무려 이월 말을 기점으로 칠십 퍼센트가 넘는 굉장히 지지부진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에 에스티피 재단에서도 새롭게 판도를 뒤집고자 이번에 작정하고 이 신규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라는 소식을 제가 이 재단 관계자를 통해 입수를 해왔는데요. 자, 못 믿는 분들을 위해 제가 맛보기로 잠깐 보여드리면 영어로 되어 있는 이십 페이지 분량의 프로젝트 내용이고요. 이번에 이 씨이오가 작정하고 만든 만큼 이 앞전에 이백 원대 물려 계신 분들도 탈출을 넘어 수익까지 가져가실 수 있는 역대급 호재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럼 이 역대급 호재가 도대체 언제 풀리냐? 이게 자, 이때 저한테 문자 남겨주신 분들 미리 바닥권에서 진입하실 수 있도록 제가 좀 전에 보여드린 프로젝트 파일과 실시간 타점 공유까지 도움 드렸었는데요. 자, 이때 오십오 원 기준으로 금일 현재 백 원이 넘었죠. 무려 백 퍼센트에 가까운 거의 두 배가 되는 수익 가져가실 수 있었는데요. 현재 이렇게 우리의 에스티피 예상했던 대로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오늘 이렇게 후속 영상을 새롭게 찍는 이유는 이 프로젝트 소식과 맞물려 우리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하는 중요한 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 에스티피 홀더님이시라면 더더욱 종목이 잘 간다고 해서 좋아만 하실 게 아니라 현재 이 에스티피 시세를 핸들링하는 주포 세력이 누구이고 이 주포 세력들의 일정과 움직임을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중간중간 개미털기에 당하지 않고 목표가까지 우리 여러분들이 끌고 가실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자, 이 해당 사이트를 보시면 제가 사용하고 있는 해외 crypto 사이트입니다. 자, 이곳에서 이 에스티피 코인의 초기 투자를 진행을 했었던 이 아이씨오 투자자들의 목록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 부분 좀 확대해서 살펴보시면 알파벳 디지털 커런시 펀드부터 네오 그리고 블록캐피탈까지 이들이 에스티피 초기 단계에 투자를 진행을 하면서 이 에스티피 측으로부터 지분이라는 걸 받았었는데요.
자, 이 코인 시장에서 지분이라고 한다면 이 에스티피의 초기 토큰을 받았을 건데요. 그래서 현재 이들이 이 에스티피 물량의 일부 비중을 보유하고 있는데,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이들이 일 티어가 아니라 전부 사 티어 투자자들이라는 건데, 자, 이 사 티어라는 건 투자 자금도 자금이지만 결국에는 신뢰성의 문제로 사 티어로 채점이 됐다라는 건데요. 이 말은 즉슨 이들이 보유하고 있는 에스티피 코인으로 흔히들 말하는 장난질을 칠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최근에 차트 모습을 보셨을 때 지속적으로 물량을 모아가는 모습과 함께 조만간에 있을 이 사 티어 투자자들의 lockup 해제 일정이 있다라는 것을 제가 확인을 해왔고요. 자, 이 lockup 해제 일정이 있으면 어쨌든 이 세력들도 자선사업가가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수익이라는 걸 가져가야 됩니다. 그럼 이 말인 즉슨 조만간 더 큰 강한 상승과 함께 대규모 매도 물량이 쏟아질 거라는 건데요. 이때 이 매도 물량이 풀리기 전에 가격 펌핑을 주는 타이밍에 앞전에 백 원 중후반대 물려 계신 분들은 반드시 이때를 공략하셔야 된다라는 건데요. 제가 이 올라가는 구간 사이사이마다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그래서 제가 이 예상 시나리오를 말씀을 드려보면 현재 구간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최대한 이 개미들을 털어내다가 좀 전에 말씀드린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강한 상승이 한번 나와줄 건데, 자, 여기서 우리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되는 건 바로 이 에스티피 코인에 많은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이 아이씨오 투자자들의 이 lockup 해제 일정과 이들과 재단이 그리고 있는 이 목표가를 알아야 제대로 된 수익 실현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이 lockup 해제에 대해서 이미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아직은 생소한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리 여러분들이 에스티피뿐만이 아니라 이 코인 투자하시면서 이 lockup 해제에 대해서 절대로 간과하시면 안 되는 이유가 이 기사 내용만 보시더라도 lockup 토큰 투자자 평균 오십 퍼센트의 손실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결국 이 말은 즉슨 이제는 많은 투자자들이 이 lockup 토큰이 풀리기 전에 대부분 털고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만큼 이 lockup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 여러분들이 이 일정을 모르고 그냥 투자하신다 한다면 당연히 이렇게 고점에 물리는 상황이 연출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일정들 당연히 이 개인 투자자들은 하나하나 체크하기가 절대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나마 현재 알려져 있는 이 lockup 해제 일정을 체크하실 수 있는 사이트를 보신다 하더라도 이 아이씨오 투자자들의 일정과 어디까지 상승이 나와줄지 그리고 재단의 목표가는 얼만지 이런 알짜배기 정보는 사실상 나와있지도 않은 내용일 뿐더러 일반 개인이 찾아낸다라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이 바닥에서 구 년 가까이 활동해 오며 얻은 노하우와 함께 꾸준한 관계자와의 미팅을 통해 이 에스티피 아이씨오 투자자들의 미공개 lockup 해제 일정과 이들과 재단이 그리고 있는 최종 목표가를 발빠르게 입수해 왔습니다. 제가 이 내용 모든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지만 최근에 제 영상을 무단으로 도용하는 타 유튜버들의 사례도 있었고 지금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먼저 탈출이 넘어 수익까지 가져가시려면 최대한 우리끼리만 알아야 되는 내용을 유튜브상 불특정 다수에게 모두 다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이 휴대폰 모바일로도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피디에프 파일로 정리를 해놨는데요. 자, 우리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휴대폰 기종 상관없이 전달 받아보시자마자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 내용 빠르게 확인하셔서 미리미리 저점에 미리미리 바닥권에 대응하고 싶으신 분들 여기 화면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일사삼 삼공이육 여기로 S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한 분 한 분 이 내용 확인하실 수 있도록 답장으로 이 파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에스티피 고점에 물려 계셔서 혼자서는 대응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저한테 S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서 이 에스티피 매수하셨던 매수 평단가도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타점 체크까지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분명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선 뭐 거짓말이다 혹은 허풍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요. 자, 그런 분들은 그냥 제 영상 안 봐주시면 되시는 거고요. 이 문자 보내는데 단 오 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딱 이 오 초만 투자하셔서 내 계좌가 달라질 수도 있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빠르게 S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모든 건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다른 거 해주실 거 없으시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 구독과 좋아요 무료 시청료라고 생각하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구독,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면 제 채널이 성장을 하고 저도 유튜버로서 도움이 되기 때문에 부탁을 드리고 있는데요. 감사하게도 최근에 많이들 눌러주셔서 제가 보답을 드리고자 작은 선물 하나 준비해 왔는데요. 현재 제 영상 시청하시는 우리 여러분들은 이 에스티피 코인을 십만 원이든 백만 원이든 천만 원이든 이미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 역대급 이벤트까지 말씀을 드릴 건데 이미 해외에서는 이것 때문에 난리가 났습니다. 그런데 아직 국내에서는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신 것 같아서요. 제가 한 번 더 이 에스티피 공식재단 이벤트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려 이 에스티피 공식재단에서 다시 한번 확실한 추세 역전을 하기 위해 이 개인 투자자들을 활발하게 모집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재단 최초로 역대급 제안을 했는데요. 바로 십오만 원 지급입니다. 조건은 이 에스티피 코인을 단 한 개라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시고요. 자, 이 말은 즉슨 요거 안 받아가시면 바보 소리 들을 정도의 엄청난 이벤트라는 건데요. 지금 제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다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십오만 원 받아가셔서 현금으로 보유하고 계셔도 상관없으시고 이 에스티피 코인이나 다른 코인을 매수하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렇지만 중복 신청은 안 되다 보니까 일 인당 한 번씩만 신청을 해주시고요. 이 역대급 이벤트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제가 우리 여러분들이 쉽게 따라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참여 방법을 따로 동영상으로 제작을 해놨는데요. 이 영상 보시고 그대로 따라만 하시면 참여 완료까지 채 일 분이 걸리지 않는 아주 간단한 과정입니다.
화면 아래 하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숫자 칠 번만 남겨주시면 우리 여러분들 모두 다 십오만 원 받아가실 수 있도록 제가 답장으로 이 참여 방법 동영상 링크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단 한 분도 빠짐없이 십오만 원 받아가셔서 현재 에스티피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라면 지금 펌핑 나와주기 전에 무료로 이 금액 받아가셔서 평단가를 조금이나마 낮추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 이 외에도 현재 코인 투자하시면서 손실이 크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 제 영상 시청하시는 우리 여러분들만큼은 한시라도 빨리 조만간에 있을 에스티피 코인의 미공개 lockup 해제 일정과 재단의 목표가까지 체크하셔서 꼭 수익 극대화해 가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재 구간에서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최대한 이 개미들을 털어내다가 이 아이씨오 투자자들의 미공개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무조건 한 번은 끌어올릴 건데, 그 올라가는 구간 사이사이마다 제가 눌림목 타점이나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여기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라면 최대한 손실 리스크 없이 탈출하실 수 있도록 매도 타점까지 제가 실시간으로 소통방에서 안내 드릴 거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그리고 현재 이 에스티피 코인도 물론 중요하지만 지금처럼 변동성이 워낙 심한 장에서는 대부분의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이 손실 중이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럴 때일수록 내 보유 종목이 오르기만을 계속해서 기다리며 기회 비용까지 손실 보실 게 아니라 매일매일 꾸준히 하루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씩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포트폴리오 구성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이렇게 하셔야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변덕스러운 장세에서도 버틸 여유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 이렇게 직접 텔레그램 무료 소통방까지 운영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평소에도 저 송유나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우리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게도 벌써 만 칠천 분 가까이 되시는 분들이 함께해 주시고 계신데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힘이 되어 드리고자 이 에스티피 코인의 실시간 타점과 더불어 매일매일 수익 매도하는 습관도 함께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아직 입장 안 하신 분들 이 소통방 입장하시면 당일 매수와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는 급등 단타 종목도 매일 아침마다 받아보실 수 있으신데요. 자, 보시면 제가 매일 여러분들 출근 시간에 맞춰 단타 대기 두 번 알림 후에 종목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월 십칠일 오늘의 송코인 스페이스 아이디 안내드리면서 추천가와 목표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까지 오전 여덟 시 사십칠 분에 안내해드렸었는데요. 자, 이 종목 움직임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무려 이십 분 만에 십구 퍼센트의 상승 나와줬는데요. 저는 이렇게 당일 매수와 당일 매도를 무조건 원칙으로 하며 우리 여러분들이 삼백육십오 일 하루도 빠짐없이 재미 보실 수 있도록 주말까지 열일하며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 이월 십육일 일요일이었죠. 이날도 똑같이 단타대기 두 번 이후에 오늘의 송코인으로 골렘 추천드리면서 마찬가지로 추천가와 목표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도 차트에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무려 다섯 시간 십오 분 만에 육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오십 퍼센트의 초급등세 나와줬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주말에 집에서 쉬면서 천만 원만 이 종목에 진입을 하셨어도 원금 제외하고 육백만 원 버는 겁니다. 단 다섯 시간 만에요. 자, 단순히 종목만 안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분들이 직접 매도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정보방 안에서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매일 한 종목씩 최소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매도하는 습관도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아래 하단에 나와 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일사삼 삼공이육 여기로 송이라고 한 글자만 빠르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혹 텔레그램 입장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문자로도 제가 따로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하루에도 평균 이백 통에서 삼백 통씩 문자 보내주시고 계시니까요. 혹여나 텔레그램 입장 어려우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저한테 이렇게 송이라고 한 글자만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